델타항공이 항공편 지연으로 인한 환불 처리를 해주지 않자 분노한 승객이 델타 VIP 라운지를 찾아가 소심한 복수를 하는 영상이 올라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Compensation이라는 제목의 논란이 된 영상은 현재 틱톡에서 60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11만 이상의 좋아요를 기록했습니다. 해당 영상을 올린 카일 필리핀은 델타의 스카이클럽에서 직원이 따라준 와인을 쓰레기통에 버리는 등 분노의 모습을 우스꽝스럽게 이어갔습니다. 그는 캡션을 통해 델타 항공사가 보상해주지 않겠다고 말해 우리는 스카이클럽 라운지에서 스스로 이를 돌려받았다고 적었습니다. 이어 그들 역시 타격을 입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해당 영상은 지난 19일 마이크로소프트발 클라우드 서버 장애로 인한 공항 지연 및 취소 시기와 맞물려 촬영된 것으로 보인다고 AP통신은 보도했습니다. 영상에서 필리핀은 아버지로 보이는 남성과 함께 라운지에서 음식을 수북히 담은 접시를 여러 개 쌓아놓고 분노에 찬 얼굴로 끊임없이 음식을 먹습니다. 또 직원이 따라준 무료 와인을 쓰레기통에 버리고 잡지를 모두 수거해가고 스낵을 주머니에 챙기는가 하면 손세정제를 끊임없이 짜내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. 필리핀은 라운지 내 샤워장에서 옷을 입은 채 샤워기 옆에 서서 물을 틀어놓고 목욕도 하지 않으며 샴푸를 바닥에 짜는 장면으로 영상을 마무리했습니다. 놀랍게도 많은 틱톡 유저들이 댓글을 통해 복수를 지지하며 그의 행동을 찬양했습니다. 한 댓글 작성자는 직원이 와인을 따라주자마자 쓰레기통에 부어버리는 장면이 가장 강렬했다고 환호했습니다. 델타 항공사로부터 엉망의 서비스를 받은 사람 중 하나로서 이런 복수에 감사하다는 댓글도 눈에 띄었습니다. 연방항공청은 델타항공이 항공편 지연 및 취소로 인해 발생한 피해에 있어 승객들을 대상으로 제대로 처우했는지, 그 과정에서 연방법을 위반한 건 아닌지 조사에 착수했습니다. KBTV 뉴스 길려민입니다.